안녕하세요, 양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 테슬라 볼 텐데 금일 미국과 중국, 중국과 미국 간의 정상회담에 있어서 긍정적인 결론에 도달했다, 이런 이슈가 있었죠. 미국의 입장에서는 그동안에 희토류에 대한 이 수출 제한에 대한 부분들에 대해서 있었다고 한다면 이 제한 해제에 대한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고요. 중국의 입장에서는 반도체 칩에 대해서 수출 제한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제한이 해제가 되는 이런 기대감이 형성되고 있죠. 그 가운데서 테슬라도 마찬가지란 겁니다. 최근에 전기차 관련해서 중국 쪽에서 이 매출에 대한 부분들이 성장하고 있다라는 이런 이슈가 있었는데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도 다시 한번 이 기대감이 형성될 수 있는 이런 환경들이 마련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 가운데서 최근에 트럼프 대통령과 일론 머스크 간의 이 대립이 격화되고 있는 분위기 안에서 엄청나게 변동성을 크게 만들었다고 한다면 이제는 어떻게 됐습니까? 다시 한번 트럼프 대통령과의 이 관계가 다시 한번 완화되는 분위기, 화해되는 분위기가 형성되면서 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죠. 이런 것처럼 우리가 단기적인 변동성 안에서 오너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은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니나 다를까 빠르게 바닥권을 잡고 주가 반등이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어디까지 다시 한번 주가 상승이 나타날 건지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미리 파악을 하고 준비해 놓고 나서 대응을 해 갈 필요가 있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절대로 지금 시점에서 변동성이 크게 나타났다고 해서 끝낼 정보 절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최소한 이 안에서 어떠한 수급적인 변화들이 나타나고 있고 앞으로 남아있는 일정에 따라서 어떤 변동성을 보여줄 것인가, 그 변동성 안에서 대응을 어떻게 가야 될 것인가, 전략을 미리 세워두고 대응한다고 했을 때 현재 구간에서도 계좌 회복과 또 수익을 극대화해 갈 수 있는 기회가 남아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전부 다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드려볼 테니까 오늘 영상만큼은 흘려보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시고 나서 조금이나마 우려감이 기대감으로 바뀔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시점 와 있으니까 오늘 준비한 내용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 그 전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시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적으로 이슈 먼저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유월 이십이일입니다. 지금 오늘이 십일월, 아니 십일일이기 때문에 자, 십일일 정도가 남아있죠. 이 일정에 맞춰서 로보택시에 대한 부분들, 자율주행 로보택시에 대한 부분들이 진행이 될 거다, 이런 이슈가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러한 기대감이 다시 한번 형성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볼 수가 있겠고요. 세계 최초로 자율주행 로보택시에 대한 이런 이벤트가 남아있기 때문에 이런 기대감으로 따라서 다시 한번 빠르게 주가 되돌림이 나타날 가능성, 그리고 오히려 이 구간을 돌파하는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우리가 판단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제가 기술적인 흐름 안에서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분봉으로 체크해 보더라도 아래 구간에서 윗 구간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급락이 만들어진 게 아니라 아래 구간에서 보시면 이 자리였죠. 이 자리에서 아래 구간에서 엄청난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이 들어왔다. 그러면 세력들의 물량 이탈이 아니라 오히려 물량을 매집한 흔적으로 확인할 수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아니나 다를까 이때 물량이 들어왔고 그리고 나서 곧바로 이렇게 주가 반등이 나타나는 이런 부분들이 확인되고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처럼 정확하게 이러한 부분들 데이터에 기반해서 타점을 잡아갈 필요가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주봉으로 체크해 보더라도 어떻습니까? 최근에 장대 음봉으로 떨어지는 움직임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번 주에도 장대 음봉을 잡아먹는 장대 양봉의 움직임이 나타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추세를 상방으로 만들어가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겠죠. 이 전기차에 대한 우려감이 있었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판매 호조에 대한 부분들이 이어지고 있고, 그리고 최근에 트럼프와의 이 대립에 있어서도 스타링크에 대한 우려감이 있었다고 한다면 이 정부 쪽에서, 트럼프 정부 쪽에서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굳이 이러한 기술력, 너무나도 좋은 기술력에 대해서 배제할 이유가 전혀 없다라고 이렇게까지 이야기를 했단 말이야. 그리고 나서 일론 머스크도 결과적으로 화해에 대한 제스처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는 오너 리스크에 대한 부분들이 해제가 되면서 다시 한번 주가 급등을 만들어갈 수 있다. 그리고 현재 구간에서도 오 퍼센트에 가까운 이런 상승 파동이 만들어지고 있죠. 삼백이십삼 달러에서 움직임을 가져가고 있기 때문에 빠르게 이십일선을 돌파하는 이런 움직임에 대해서도 우리가 예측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아시겠죠? 제가 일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오너 리스크로 하락하는 이러한 구간이 있었다고 한다면 그럴 때마다 빠르게 주가 대립이 나타났다. 테슬라만큼은 떨어질 때 매수를 해 놓으면 언젠가는, 물론 언젠가는이라고 하면은 조금은 애매모호하게 보일 수도 있겠지만 빠르게 단기적인 반등이 빠르게 나타날 수 있는 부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우리가 테슬라만큼은 눌릴 때는 매수 기회로서 또는 올라갔을 때는 또 분할 매도 타점에서 대응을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시켜갈 가능, 에, 필요가 있다라고 여러분께 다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장 이런 추가적인 급등 안에서 어디까지 주가 상승이 나타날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또 타점을 미리 준비하고 대응할 필요가 있겠죠. 아직까지 하단에서 저와 함께하고 계시는 분들만큼은 이 구간에서는 대응을 했지만 아직까지 물량을 늘려가지 못하신 분들께도 이런 타점에 대한 부분들을 전부 다 공유를 드리면서 대응을 할 테니까 혼자 계시다가 타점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요청하시면 됩니다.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공삼 사육일구 이쪽으로 테슬라 세 글자만 써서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전부 다 여러분께 어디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가야 될지, 추가적인 급등 안에서 매도 타점을 어디에서 잡아가야 될지 전부 다 공유를 드릴 테니까 빠르게 테슬라라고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요청하신 분들 이곳부터 초대해 드릴 거고요. 현재 천삼백 분 넘게 입장에 계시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입장을 하시되 다만 여러분께서 테슬라 주주님인지 제 영상을 보신 분인지는 확인이 돼야 초대해드리고 입장 수락을 해드릴 수가 있는 만큼 고민할 시간 없으니까 빠르게 테슬라라고만 남기시고 나서 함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를 토대로 해서 타점이었을 때 얼마에 매수하시라, 얼마에 매도하시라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도 공유를 드리고 있으니까 혹여라도 텔레그램 상이 어렵다 하신 분들은 문자 확인 후에 대응을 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전부 다 무료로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여러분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여기까지 영상을 보신 분들께는 추가 종목 통해서 수익을 만들 수 있게끔 종목도 한 가지 선별해서 가져왔는데 국내 주식을 병행하신 분들만큼은 이 종목 절대 놓치지 마시고 함께해서 수익을 만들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떤 종목인지 잠깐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제가 정말 어렵게 입수한 정보라 원래는 기존 구독자님들께만 드리려고 했는데 정말 크게 갈 수밖에 없는 종목 오백 퍼센트 이상 급등이 가능하다는 판단이 되다 보니까 항상 저를 믿고 끝까지 따라와 주신 분들만큼은 단돈 백만 원이라도 매수를 하셔서 수익을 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정보들을 이렇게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오 년 동안 세력들이 작정하고 매집한 종목이고요. 유통비율이 삼십 퍼센트가 안 되기 때문에 이미 물량을 장악을 했습니다. 보이시는 차트 월봉이고요. 월봉상 오랜 기간 박스권 매집이 이뤄졌고요. 이미 역대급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박스권 상단, 전고점 매물대 소화가 끝난 상태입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되겠습니까? 박스권 상단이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하면서 대시세 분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트럼프와 엮인 종목이고요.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입니다. 세력들의 평단가라든지 목표 주가 모두 확인을 했기 때문에 저한테 요청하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 한해서 제가 이 종목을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겁니다. 종목 이름뿐만 아니라 엮인 재료가 뭔지, 그리고 우리가 어디에서 매집을 할 건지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잡아드릴 겁니다. 제가 뭐 돈을 받고 드리는 게 아닙니다. 전부 다 무료로 여러분께 도움을 드리는 거고요. 우리 구독자님들을 위한 종목이니까 그 대신에 구독 버튼 그리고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 요청하시면 될 것 같은데, 상단의 번호 공일공 사구공삼 사육일구 이쪽으로 여러분들 구독 이렇게 두 글자 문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이름과 매수가, 목표가 정확하게 적어서 답장을 보내드릴 거야. 문자를 보내드릴 테니까 구독 버튼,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상단의 번호로 바로 구독 이렇게 문자 한 통 남기시고 나서 빠르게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무료니까 부담 갖지 마세요. 세력 정보죠. 아무나 얻을 수 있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올라갈 종목이에요. 트럼프가 엮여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이미 세력들의 매집이 끝났기 때문에 유통 물량 유통 비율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품절주기 때문에 이거 대시세가 분출되기 이전에 폭등하기 전에 우리가 빠르게 물량을 확보해야 되겠죠. 세력들과 함께 매집을 해야 되니까 상단의 번호로 구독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빠르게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좌 회복 프로젝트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제목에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로 적어뒀고요. 오십만 원, 백만 원을 가지고 일억을 만들어보자. 열 배, 이십 배 수익을 드리겠다. 이런 취지는 아닙니다. 사실상 불가능한 수치고요. 그럼 뭐냐면 최소한 우리가 백 일이라는 기간 동안에 계좌 수익 이백 퍼센트, 삼백 퍼센트 수익을 만들어 보자라는 취지에서 진행이 되는 거니까 오해 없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백만 원으로 시작하더라도 차곡차곡 수익을 쌓아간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가능한 수치이기 때문에 함께 계좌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자, 이러신 분들은 자, 설명을 드렸던 혜택란에다가 자, 일억이라고만 적어두시면 확인 후에 이 프로젝트 반에 초대를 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기법에 대해서 받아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은 기법이라고만 남기시면 따로 체크해 놨다가 여러분께 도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무료로 진행되는 혜택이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마시고 요청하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대신에 꼭 구독과 좋아요 이 정도만 눌러주시고 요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프로젝트 반에 다시 뵙도록 하겠고요. 자, 모두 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랄게요.